사랑하는 별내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입추가 지났고 가을 바람이 불고 더위가 그친다는 처서가 지나고 어느덧 8월 말이 되었습니다. 환절기 건강 조심하시고 다가오는 9월 동안도 성령 하나님 안에 기쁨과 소망이 함께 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는 지난 학기에 허상민 교수님으로부터 사도행전이라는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때 공부하면서 공감하고 또한 감동받았던 내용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오순절 성령을 배울 때도 그러하였습니다. 사도행전은 신약 성경 중 유일한 역사서입니다. 성령의 역사를 기록한 책이며 또한 신약 성경 중 바울의 서신과 여러 다른 일반 서신들을 이해하는 데 아주 중요한 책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시대와 또한 지금 교회 시대를 이어주는 다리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책 가운데서 이 시간 정말 감명을 많이 받았던 성령 강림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1장 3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과 40일 동안 함께 하셨습니다. 그동안 예수님께서는 부활을 증거하시고 땅끝까지 전할 복음에 대해서 제자들을 준비시키셨습니다. 드디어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시간이 다가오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4절과 5절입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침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 약속은 바로 성령의 침례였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이상하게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6절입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에 대해 오해하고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민족적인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을 기다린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회복이라는 단어는 아포카티스테미입니다. 이 단어는 병이 낫는 회복, 이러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민족적인 독립과 주권이 회복되어지는 그런 나라에 회복을 하고자 하는 소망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가 회복되면 자신들이 권력의 자리에 앉게 될 것이라는 확신에 빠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7절입니다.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이 성경절을 읽으시면서 어떠한 말이 가장 눈에 들어오십니까? 저는 아버지께서 라고 하는 부분에 예수님께서 특별한 강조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런지는 고대 유대인들의 결혼 풍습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풍습을 살펴보면 때는 아버지가 정한다 라고 하는 말이 어떠한 말씀인지를 너무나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제가 고대 유대인들의 결혼 풍습을 짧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결혼 풍습의 첫 번째는 신랑이 아름다운 아가씨를 만나면 신랑 본인이나 또 신랑의 집에 가장 믿음직한 종이 그 신부의 집에 찾아가서 결혼을 승낙하러 받으러 갑니다. 성경에서도 아브라함이 가장 믿음직한 종을 보낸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신랑이 가서 신부를 얼마에 데려올 건지를 그 비용을 서로 이야기하고 비용을 지불합니다. 그리고 신부의 아버지가 승낙을 하게 되면 이제 두 가지를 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여기 쓰여진 것처럼 이 두 사람이 신랑과 신부라고 하는 그 약혼서에 서로 서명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서로 포도주를 나눠 마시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바로 예수님께서 자신의 피로 우리를 사시고 신부가 된 우리를 <clears throat> 우리와 보혈로, 그분의 보혈로 새 언약을 맺으시는 장면이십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약혼이 성립되고 법적으로는 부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신랑과 신부는 아직 합방을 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신랑은 신부를 위해서 집을 지으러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즉 처소를 예비하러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부모였던 요셉과 마리아가 나옵니다. 이 약혼한 사이에 있는 요셉과 마리아가 바로 이러한 상황인 것입니다. 약혼은 했지만 아직 합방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죄값을 십자가를 통해서 치르셨지만 아직 우리가 하늘에 함께 살고 있지 못한 것과 같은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젊은 신랑은 아내를 두고 신부의 집을 나와서 이 추파라고 부르는 집을 준비하러 갑니다. 이 새 부부가 살아가야 할 이 추파가 완성이 되어야만 신부를 불러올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 현대에도 여기 사진을 보시면 유대인들의 전통에서도 이 결혼식에서는 항상 이렇게 하얀 천으로 이 캐노피를 세웁니다. 이 캐노피 아래에서 결혼 서약을 하게 되는데 이 천막을 아직도 유대인들은 추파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신랑이 신부를 위해서 함께 살 집을 상징하는, 그리고 그 집을 예비하기 위해서 신랑이 신부를 잠시 떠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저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그 피로 죽으시고 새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1절부터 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남편이 집을 준비하는 동안 신부는 무엇을 하는가? 신부는 바로 신랑과 함께 살 날을 기다리면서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자신을 정결케 하며 신랑을 기다립니다. 그래서 옛날에 나와는 결별하고 신랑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신랑이 열심히 집을 준비해서 다 되었다라는 생각이 들면 이제 신부를 데리러 갑니다. 그런데 누가 신부에게로 가는 날을 정할까요? 신랑이 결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 신랑의 아버지입니다.
아버지가 바로 그 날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집, 즉 그 추파가 충분히 잘 준비되었다, 그리고 신부를 데려갈 준비가 되었다라는 생각이 들면 아버지가 신부를 데리고 가거라 하고 신랑을 보냅니다. 그렇게 신랑과 친구들과 다 함께 신부의 동네로 들어가서 신부를 부르는 것입니다. 나팔 소리와 함께 신랑을 맞이하라 라고 외치면서 신랑의 무리가 동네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동네 사람들이 다 같이 와서 결혼식이 시작되고 축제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신랑과 신부는 정식으로 부부가 되어서 함께 영원토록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유대인들의 전통, 결혼 전통을 이해하면 성경에 참 많은 이야기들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열처녀 비유라든지 예수님께서 교회를 신부라고 부르시는 그러한 일들 말입니다. 본론으로 들어와서 제자들이 기다려야 했던 것은 민족적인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이 아니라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 성령의 침례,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려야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최후에 하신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 보는 데서 올라가 가시니 구름이 저를 가리워 보이지 않게 하더라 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저는 지난주 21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약 6일간 재림연수원에 다녀왔습니다. 저는 이 재림연수원에 있으면서 정말 귀하고 정말 은혜 넘치는 경험을 많이 하고 왔습니다. 여러 가지 은혜가 넘치는 이야기가 있었지만 한 가지 여러분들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날 연수원에 도착하여서 저녁을 먹고 오재호 목사님의 저녁 강의를 들은 후 기도 및 명상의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저 친구들과 함께 산 기도관인 맨 위로 올라가 저희들끼리 의자에 그 계단에 앉아서 신앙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한 집사님이 신학과 학생들이냐며 저희에게 다가와 자신의 이야기를 해도 되냐, 자신이 만난 하나님의 이야기를 너희에게 얘기해줘도 되니? 라고 하면서 자신의 간증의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분의 간증은 유방암으로 몸이 아플 때 정말 하나님을 전적으로 붙들고 살아갔을 때 완치가 되었다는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그 집사님은 완치가 된 후부터 새가 지저귀면 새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같고, 물소리가 나면 나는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어요 라고 하며 창조를 증명하듯이 자신에게 이야기하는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은 예전에 왜 이러한 생각이 드는지는 몰랐다고 했지만 나중에 이게 성령을 경험하면 이러한 생각이 든다고 나중에 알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저희에게 여러분은 정말 행복하겠어요. 부모님이 뱃속에 있을 때부터 기도를 많이 하셨나 봐요. 여러분은 복받은 것 같아요 라며 하나님을 배우고 하나님을 알아가며 하나님의 사역을 할 수 있는 신학과 학생들이어서 축복을 많이 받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웃는 모습으로 저희에게 말씀해 주실 때 그분의 의지가, 그 행복이 너무나도 즐거워서 내가 만난 하나님을 나 혼자 알고 있기가 어려워서 저절로 입에서 흘러나오는 하나님에 대해 찬송하는 그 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다웠습니다. 그래서 한 구절이 떠올랐었는데 그것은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라는 말이었습니다. 이 말처럼 하나님을 만나면 모든 일이 행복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정말 하나님의 이야기를 전하고 싶어하는 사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분의 간증을 들으면서 아, 이게 정말 성령을 받으신 사람의 모습이구나. 성령을 받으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싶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이분이 만난 하나님을 나도 한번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번 연수원 때 나도 정말 나의 하나님을 발견하고 싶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임했던 것 같습니다. 이분의 간증처럼 저희 별내교회도 정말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가 있어 하나님을 사랑을 경험하며 그 사랑을 전하지 아니할 수 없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맡기신 영적 사업을 이루시기 위해서는 성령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간적인 힘으로는 하나님의 사업을 이루기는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폭발적인 힘으로 달려가서 복음을 전파하려면 누구의 권능이 필요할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이 권능이라고 하는 단어는 그리스어 말로 디나미스입니다. 디나미스는 그 시대의 가장 큰 파워를 이야기할 때 성경은 디나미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다이너마이트라고 하는 이 용어가 바로 이 디나미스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우리에게 주시는 권능은 정말 폭발적인 힘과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길을 땅끝까지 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그 명령을 주실 때 아무런 대책 없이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먼저 성령의 임재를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권능을 주시는 것입니다. 마치 기름이 있어야 이 자동차가 폭발적인 힘으로 달려갈 수 있듯이 하나님의 사업과 복음 전파와 영혼을 구하는 일은 성령님의 권능으로 하나님의 사업을 이끄시겠다는 약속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고 구하기 위해서 제자들은 감람산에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에서 그들이 머물렀던 다락방으로 함께 모이게 됩니다. 13절입니다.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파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제자들이 다시 한번 다락방에 다 같이 둘러 앉은 것입니다. 그 약속된 성령을 감사하면서 기다리며 서 있었습니다. 그 다락방에서 제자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 14절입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그들은 성령을 받기까지 무엇을 하고 있었다고요? 바로 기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교수님은 이런 기도가 응답을 받는구나 라고 하며 기도의 비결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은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마음이 합하여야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연합해서 한 마음으로 구하는 기도는 능력이 있다고 분명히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마태복음 18장 19절의 말씀입니다. 기도할 때에 마음이 합심하면 기도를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옆자리에 앉은 성도님들과 또 하나님과 마음이 합한 기도를 저희 별내교회가 드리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응답받는 기도의 두 번째 특징은 바로 오로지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기도가 응답받는 비결은 그치지 않고 꾸준하게 쉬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응답받는 세 번째 기도의 특징은 바로 기도에 힘을 썼다는 것입니다. 단군 신화 이야기를 다 아시나요? 단군 신화를 보면 이 간절함으로 곰도 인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하나님께 간절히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뿌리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한 달 전인 7월 25일부터 30일까지 저는 별내교회 학생반과 함께 예산교회 봉사대를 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비록 봉사대를 준비하는 기간 동안 대만이라는 나라에서 제 신학과 학우들과 함께 전도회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아이들과 나태규 전도사님을 위해 정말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또한 봉사대를 위해 전도사들과 교사들이 각자 있는 자리에서 매일 기도하였습니다. 사실 저는 조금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사실 예산교회를 위해 기도하기보단 정말 우리 학생반 친구들이 이 봉사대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봉사대 기간이 되고 예산교회에서 어린이 성경학교와 학생 전도회를 진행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이 봉사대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교회에서는 말도 잘 안 듣고 기도도 잘 안 했던 이 친구들이 기도로 시작하는 모습과 아이들이 합심하여 어린이 성경학교를 진행하는 이 모습을 보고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별내교회에 돌아와 안식일 학교 시간대 아이들이 느꼈던 이 자신이 느꼈던 간증을 할 때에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셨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봉사대를 다녀온 후에 오후 학생반의 설교도 잘 안 듣던 아이들이 말씀에 집중하기 시작하고 아이들이 먼저 나서서 일을 도와주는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은혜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 별게 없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에게 있어서는 정말 간절하게 구하고 기도의 응답을 들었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는 마음을 합하고 간절히 기도에 힘을 쓰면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저희 모든 별내교회 성도님들 모두 정말 다락방의 제자들과 같이 마음을 합하여 계속해서 간절히 기도에 힘쓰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으로 돌아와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졌던 오순절 다락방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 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다락방에 모여있던 모두가 한 마음으로 기도하던 중에 성령께서 강한 바람으로 그들에게 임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바람은 사람의 숨인 호흡입니다. 저희는 숨을 쉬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숨을 쉬실까요? 성경께서 하나님께서 숨을 쉬는 장면이 두 군데에서 나옵니다. 첫 번째는 사람을 창조하실 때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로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라는 말씀처럼 저에게 바람을 넣어 주셨습니다. 두 번째는 요한복음 20장 22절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죄로 인해서 육체가 된 우리들을 위해서 창조 때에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넣어 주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숨을 불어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정리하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우리의 힘과 능력만으로는 결코 이룰 수 없다는 사실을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또한 성령 하나님이 임하시지 않으면 저희는 흙 덩어리와 같은 존재입니다. 제자들은 그것을 알고 다락방에 모여 마음을 합하여 끊임없이 성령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셔서 오순절에 성령을 허락하셨습니다. 사도행전의 오순절 사건처럼 저희 별내교회도 마가의 다락방처럼 마음을 합하여 끊임없이 성령을 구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을 받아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교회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저희도 제자들처럼 성령을 이곳에서 간구하며 자기 생명까지도 아까워하지 않는 그러한 증인되는 삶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말씀을 줄이겠습니다.